천천히 천천히.
어? 된 거야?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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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SpiralCats 타샤의 로스트아크 방송입니다. 오늘 드디어 레벨이 1370. 그래서 도레미가 얘기했는데 아르고스라는 애를 잡으러 갈 수 있대. 그 사람을 이제 공략해 보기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갑시다.
네, 알겠습니다. 나가는 문 닫겠습니다, 여러분. 지옥열차 지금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뿌뿌!
잡을 때까지 못 내려.
저거는 협박인가 부탁인가. 잠깐만, 2번 파티, 1번 파티. 아, 난 초록색이구나. 나 도레미만 따라하면 되겠지? <laughs> 아이, 웃기만 하면 어떡해.
니나브가 키우는 애완동물하고 쟤하고 지금 싸우고 있단 말이야. 빨리 도와줘야 돼요 이거.
별거 아니게 보이네. 나 저 신수도 잡았었어. 야, 너 좀 가만히 좀 있어라, 이놈아!
가자.
가자. 돌진!
아,
안 돼, 안 돼. 나 지금 내 캐릭터가 어디 있는지 못 봤어. 우액, 우액. 신배님 벌써 죽었어요? 잠깐만요, 신배님.
죄송합니다.
<laughs> 나 노랑이, 노랑이.
알아요.
야!
아니에요. 언니는 이제 노랑이가 아니에요.
왜?
중간에 바뀌어.
저 사망해버렸습니다요.
저도 죽었어요. 누가 목숨을 두 개 써가지고. <laughs>
<laughs> 아.
언덕 다시 합시다. 처음에 그 허무하게 누워서 팀워크 깎아먹고 그러지 말고 있는다고 무조건.
선생님 신게이지 나가요. 나가 나가 나가.
6시 6시 6시
6시! 6시! 나 없어!
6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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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시.
6시 6시 6시.
어디서, 어디서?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마, 때리지마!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이제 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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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자.
아, 피자! 나 파랑이, 파랑이, 파랑이!
Nice nice nice.
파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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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랑! 파랑! 안 죽었어요! 화이팅! 화이팅! 할 수 있어! 아! 아, <laughs> 죄송합니다.
오!
오? 오?
주인공인 제가 깼습니다. 휴.
저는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 이거 어떡해. 이렇게 해주면 안 되는데. 막, 이러다 깨야 되는데. 오늘, <laughs> 아, 녹용 파티. 안녕. 도전 어비스는 안 하시나요? 다음 거 바로 갈까요?
네. 다음 게 뭔데요?
몰라요. 지금 장현철님이 몽환궁전, 건조된 케첩님이 도전 어비스는 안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갈 거예요.
어비스 갈 거예요. 이제 도전 어비스 갑니다.
이거 뭐야? 비틀리고 되나? 아, 이거 처음 보는데? 이게 뭐야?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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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어?
어? 뭐야?
뭔지 몰라서 죽어버렸어.
뭐가 뭔지 모르겠어.
Help.
비숍이 폭주한다는 알림창이 뜨면은 3명은 장판이 생기고 1명은 장판이 없다. 이때 장판이 없는 사람은 비숍 뒤로 가서 룩이 쏘는 공을 맞춰주면 된다.
됐어, 됐어. 오, 잘 됐어. 그리고 딜도 우리 지금 나란히 잘 넣고.
아!
그거.
끝났다! 진짜 끝났다! 오!
선생님 또 있는데요?
또 있어요? 이거보다 더 어려운 게 있다고요? <laughs> 나는 이걸로 오늘 끝난 줄 알았는데? 가봅시다. 여기는 킹 네 방향 칼 먹기. 뭔가 나오나? 나오나 칼? 뭐야 뭐야? 칼?
헐?
1, 2, 3, 4 먹으면 된다고? 오케이, 알겠어.
이건 뭐?
제 1번 바로 먹을게요.
네.
먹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 먹었어요.
2번.
어! 뭘까요, 여러분? 아, 한 명이 먹으면 디버프를 보고 그 다음에 또 도레민 바로 먹어. 그 다음에 나 좀 기다리다가 2번 먹고. 됐어. 2번은 진짜 깨. 진짜야, 진짜. 이제 완벽하게 파악했어. 완전 간단하지. 완전 쉽지.
언니 내려가세요. 너무 멀리 오신 것 같아요.
선생님?
어?
선생님? 그런 소리 할 때가 아닌 것 같은데, 선생님?
넷! 아, 쉽네!
아, 예.
아, 쉽네! 아, 다 깼네. 너무 재밌었어요. 선승관님, 신매님, 도레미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하나 더 남았어요? 아, 아니요, 혜민님, 도레미님 여기까지 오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 제가, 어? 어.
A few moments later.
아, 왜? 아, 퇴근 못해. <laughs> 퇴근할 수 없어.
아니, 이게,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아, 신난다. 즐겁다. 재밌다.
나 얘 알아.
뭔데?
그거 몽환의 궁전 이거 있잖아요.
아, 저번에 했던 거.
아, 옛날에?
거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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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울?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어, 쥐!
거울로 들어가야 돼, 거울로.
안 죄송합니다. 이제 어느 정도 때리다 보면은 저기서 파도가 밀려올 거란 말이죠. 나 그것만 잘 보면 돼. 파도, 파도, 파도.
나?
쥐, 쥐, 쥐.
파란색으로 오세요.
됐다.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그냥 깰게요. 아브렐슈드가 훨씬 더 어렵고 힘들 테니까.
그치. 깼습니다. 나혜민이었으면은 이거 로스트아크 안 했을 거야.
<laughs>
아브렐슈드 이제 돌 굴러온대요. 어떻게 되는 거야? 안 돼, 안 돼, 안 돼. 어떻게 하니? 아, 아, 됐다, 됐다, 됐다.
아,
살았어요. 여기까지는 살았는데 이거는 쉬운 것 같은데 오히려?
돌만 피하는 게 아니라 운석을 아브렐슈드 뚝배기에 맞추는 패턴인데 워로드가 표적이 되어서 아무도 모르게 아브 뚝배기를 깨고 있었다.
뭔가 더 어려운 게 남아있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이걸 얘기한 게 아닌 것 같아.
두 번째 운석도 워로드가 표적. 확률이 맞냐?
됐다.
이렇게 끝이라고?
근데 뭘 더 가는데?
3페이지가 또 있대요. 아브렐슈드 또, 아, 언니 미안.
아유,
오! 아, 지금, 때리면 되겠다. 와! 마구마구 때려, 때려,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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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무력.
형님.
부셔, 부셔. 어?
무력화가 부족했어.
가자! 어차피 똑같은 거 아니야.
또. 나 이번엔 스킬 없는데, 아무튼 최대한 많이 넣어볼게요.
소리 수류탄.
아, 오.
감금이다. 감금, 감금.
지금 내가 지금 사무실에 감금되어 있어, 이걸로. 아!
뭐야?
언니 뭔가 막 모으는데?
못한 거 그거 뭐야?
어? 어?
방금됐어. 우리 죽었다. 우리의 미래. 와. <laughs>
이게 뭐야?
뭐야, 이거? 그냥 보라색, 왕!
아.
뭔지 알겠다. 아까 내 몸에 슬롯 3개가 생기고 이상한 상태가 됐거든? 근데 혜민이가 다가와가지고 나한테 무슨 빛을 쏘이니까 그 슬롯이 하나 채워졌었어. 그걸 3명이 다 해줘야 되는 거네.
나는 지금 신매님 얘기 들어도 모르겠고 나머지 3명이 하고 있을 때 그걸 봐야 될 것 같아.
누구야? 누가 공격했어?
나야, 나 구멍! 나 구멍!
일단
나 여기 있어! 어떡해! 어떡해!
아, 가만히 있어야 돼요.
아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구멍, 구멍!
누구 거가 안 되는 거야?
몰랐어. 아니야, 나 구멍 아니야. 구멍 났다고 얘기한 거야. 나야, 나 구멍, 나 구멍!
일단
아니, 잠깐만. 지금 나 저기 구멍 난 사람한테 뭘 해야 되는지 몰라요.
네 몸 앞으로 삐죽한 빛이 있잖아. 그 빛을 갖다가 그걸 구멍난 사람이야.
구멍 난 사람이면 가서 한번 딱 때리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걸어가 평타치면 이쪽으로 쳐다보잖아.
그니까 그냥 한 대만 이렇게 때리면 되는 거지. 뒤에 있든 옆에 있든 간에 그 사람을 가가지고 그냥 때리면 되는 거 아니에요? 완벽히 이해했어.
누구야?
그래, 여기다. 천천히, 천천히.
어? 된 거야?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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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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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나이스.
아, 이제.
근데 이제 깰 것 같아. 뭐야 이거?
아, 여기 또 있어. 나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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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망했네.
아, 이게 두 번 나와?
아, 근데 이제
멈춰!
나도 게임 잘하고 싶은데 그냥 진짜 잘하려고 하고 있는데 계속 남한테 민폐만 끼치게 되고 이게 아 이렇게 쉬운 건데 왜 자꾸 못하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너무.
저 선순관님이 위로하고 저 이거 3시간 했어요 라고 <laughs> 잘하고 있는 거래요.
언니가 아 진짜 이제 아무튼 해보자.
<laughs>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요. 화이팅!
뭐 하고 잘하. <laughs> 근데 됐다 됐다.
나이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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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때려! 죽여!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내가 팔일때
나는 빛이야.
된 것 같아요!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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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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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됐어!
됐어! 죽여! 죽여! 부모의 원수! 아, 너무 어려워요. 아,
이 아브렐슈드 나쁜 계집애.
아, 이 나쁜 기집애야!
우는 줄 알았지? 안 울었어!
아.
아, 이거를 깰 수 있었다는 게 지금 너무너무 기쁘고요. 이제 퇴근할 수 있어! 퇴근할 수 있어! 오늘 방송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진짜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SpiralCats 구독해놓으시면 로아 방송 보실 수 있으니까 꼭 구독. 안녕.